행운과 재운을 키우는 7가지 기술. 그 두 번째, 나의 부자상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라. 부자가 된 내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이런 말을 던졌을 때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당신의 모습은 어떤가? 대기업 회장일 수도 있고 몇천 평 저택의 주인일 수도 있고 아니면 휴양지에서 호화 여객선을 타고 선상 식사를 즐기는 모습이 떠오를 수도 있겠다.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의 사장실에 앉아있는 자신의 모습도 근사할 것이다. 그 모습이 바로 당신이 진심으로 원하는 부의 크기라고 믿어도 된다. 그러나 호화로운 대저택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원하지만 상상 속의 내 모습이 낯설다면 아직 부자가 될 준비가 덜 된 것이다. 즉, 그런 풍요로운 현실에 나만 가위로 오려다 놓은 것처럼 어울리지 않는 풍경은 당신이 받아들일 수 있는 부가 아니다. 당신 마음 한구석에는 내가 그런 부자가 될 수나 있겠어? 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또아리를 틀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지금 거기에 앉아 있는 게 당연하고 또 풍요롭게 살 자격이 충분하다는 암시가 현실처럼 느껴져야만 한다. 호화로운 요트에서 오나시스처럼 매일같이 선상 파티를 열고 죽을 때까지 써도 다 못 쓸 만큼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내가 전혀 어색하지 않다면 당신은 그런 부자가 될 수 있다. 인간은 무의식 속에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모습으로 자신의 운명을 디자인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일상생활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꿈이나 상상은 구체적이어야 한다. 그 크기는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 꿈이 크다고 해서 실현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눈에 실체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잡을 수 없을 뿐이다. 내가 누구인지를 잘 아는 당신은 저절로 꿈이 실현되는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것이다. 이처럼 자신이 바라는 꿈은 이미 손안에 쥐고 있는 것처럼 실체가 뚜렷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누리고 즐겨야 한다. 뿐만 아니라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것이 당신에게 주어진 행운임을 직감할 줄 알아야 한다. 언제나 최선의 결과를 확신하는 당신이야말로 행운의 주인공이다. 그리고 사람이 원하는 부의 크기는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반비례로 줄어드는데 이 수치는 인간이 나이를 먹으면서 사회화되는 지수와 동일하다는 점이 재미있다.
즉, 나이를 먹으면서 험한 세상을 겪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꿈을 잃어버린 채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급급하다는 증거로 볼 수 있겠다. 가령 어린아이들에게 너는 커서 돈을 얼마나 벌 것이냐고 물으면 천억도 서슴없이 말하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원하는 부의 기준이 아주 소박해진다. 그저 밥 먹고 적당히 즐기며 사는데 지장이 없는 정도의 부만을 원하는 경우도 있다. 그런 사람은 딱 그 정도의 돈만 손에 쥐게 된다. 혹시 더 많은 돈이 들어오더라도 거짓말처럼 갑자기 돈 쓸 데가 생기거나 자신도 모르게 줄줄 새버리는 게 대부분이다. 선생님, 나는 돈을 아주 많이 벌 겁니다. 1,000억 원이 목표예요. 사람들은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정신이 이상한 놈이라고 하는데 나는 운이 좋습니다. 우리 회사 연구소의 연구원들에게도 과학자가 돈을 얼마나 잘 벌 수 있는지 보여주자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회사의 연구원들은 연구만 잘하면 되지 정도로만 생각해요. 과학자이자 CEO인 P씨는 벤처 사업을 시작한 후 손을 대는 일마다 무서운 기세로 성공을 거두었다. 그리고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다시피 했던 P씨는 현재 미국과 일본의 특허권과 독점권을 가지고 있는 회사 연구성과의 로열티로 매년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 지금 그는 자신이 꿈꾸고 상상한 대로 많은 돈을 벌어 섬도 사들였고 제주도의 말 목장을 장만해 승마를 즐기고 있다. 회사 직원들도 그의 장담처럼 인센티브를 받아 덩달아 부자가 되었다. 카리스마가 넘치며 추진력이 대단한 P씨는 남다른 직관력까지 겸비하고 있다. 손을 대는 일마다 성공을 거두기 때문에 주위로부터는 미다스의 손이라 불린다. 그를 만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가 얼마나 밝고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인지가 피부로 느껴질 정도다. PC 같은 유형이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스타일이다. 자신의 열정을 태워서 살고 있는 중이며 많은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그의 주변에 모이고 있다. 그런 현상을 두고 사람들은 그에게 재운뿐만 아니라 인복도 많다는 부러운 시선을 보낸다. 그러나 냉정하게 말하면 지금의 인복은 그가 가진 재운이 불러들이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하지만 P씨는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의 의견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독점으로 돈을 벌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것이 보완되어야만 그의 재운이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이다.